삼성모니터 엠 파이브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가요? 신지모루 Qi two M 터보쿨러 맥세이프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내장된 터보쿨러 덕분에 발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고속 충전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름철 차량 내에서의 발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주며 일오 더블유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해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맥세이프 호환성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스마트폰이 안전하게 고정되어 내비게이션 사용 시에도 끊김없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여 차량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엘이디가 없어 야간에도 눈부심 걱정이 없습니다. 이 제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신뢰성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